안녕하세요. 김포에서 사업하고 있는 김소희라고 합니다. 오늘 강의 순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하면 글리코하라. 제가 강의할 거고요. 두 번째, 매나테크 만나 두려움 없는 미래. 최혜영 강사님께서 해주실 겁니다. 세 번째, 함께하는 행복. 배신의 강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강의, 사랑하면 글리코하라. 저는 딸이 세 명이 있습니다. 세 딸 중에서 큰 딸이 운동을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초등학교 때 끝나고 나면 운동장에서 놀곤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주 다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저렇게 많이 무릎이 깨지고 피도 나고. 그럴 때 저는 연고를 발라주고 밴드를 붙여주곤 했는데 며칠이 지나면 핑크빛 새살이 올라오고 또 며칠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원래의 피부 상태로 돌아오더라고요. 또 저희 아버지께서 큰 수술을 하셨었는데 가슴부터 등까지 절개하고 하는 큰 수술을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면 붕대를 감고 움직이고 시작하시더니 또 이, 삼 주 후에는 정상적인 생활을 하시는 걸 보고 아, 참 우리 몸은 정말 대단하구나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 딸의 이 무릎을 낫게 해준 게 연고와 밴드였을까요? 또 저희 아버지의 그 수술 자국을, 그 엄청나게 큰 수술 자국을 치료해줬던 게 의사 선생님의 소독이었을까요? 이 모든 것들은 우리 몸이 스스로 알아서 어, 치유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몸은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우리 몸은 어디에서 염증이 일어나고 손상된 어느 부위를 복구해야 할지 어떻게 아는 걸까요? 우리 몸에 어, 자체적으로 어떻게 일을 해야 할지 아는 어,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으로 음식을 넣어주면 식도를 통해서 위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면 위에서 일 차 소화 작용을 하죠. 음식물을 잘게 부수어주고 또 그걸 십이지장으로 내려가면 쓸개에서는 담즙, 췌장에서는 소화 효소가 나와서 이 차 소화작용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소장, 대장으로 내려가면 영양소와 호르몬 형태로 혈액을 타고 간으로 가서 독소 제거할 거 제거해주고 또 혈액을 타고 흘러서 심장으로 도달을 하면 펌프질이 돼서 각각의 세포까지 영양소와 호르몬이 전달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우리가 음식을 먹는 행위는 우리 의지대로 하지만 그 이후부터의 일들은 우리의 의지가 아닌 우리 몸이 스스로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세포들은 강력한 신호 전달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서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세포들은 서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대화를 할까요? 약 삼십 년 전부터 의학계에는 새로운 학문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glycoscience라는 건데요. 구십일 년도에 미국의 유명한 잡지에서부터 glyco 영양소와 관련된 발견이라는 기사가 실리기 시작하면서 구십오 년도에는 네이처지에 세포 표면의 당은 인지와 면역 기능과 세포의 인식에 필수적이다라는 기사 제목으로 어, 논문이 실리기 시작하고요. 이러한 glyco의 내용들이 진리로 증명이 되면서 교과서에까지 실리기 시작합니다. 구십육 년도에는 의사 선생님들이 공부하는 생화학 교과서인 하퍼의 생화학 교과서에 실리고요. 이천삼 년도에는 엠아이티 공대에서 세계를 바꿀 십 대 혁신 기술 중에 하나로 glycomics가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glyco란 당을 뜻하는 건데요. 당은 우리가 알고 있는 포도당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의 구조와 생리 활성에 이용되는 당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포도당, 즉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로 쓰이고 또 그 이상의 필요 이상의 탄수화물이 들어왔을 때는 지방으로 축적된다고 해서 비만의 원인으로 알려서, 알려져서 나쁜 당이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당은 이런 당과는 다른 똑똑한 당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이 glyco당은 건강한지 아니면 나한테 질병이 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좀 조금 젊어 보이는지 아니면 늙어 보이는지 내가, 어, 이 사람이 뚱뚱한지 날씬한지 이 glyco당은 전부 다 알고 있다고 합니다. 세포의 모습은, 어, 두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요. 왼쪽을 보시면 사슬 모양의 촉수들이 숲을 이룬 것처럼 빼곡하죠. 이런 모양일 때 건강한 세포인데요. 세포당 약 십만 개의 촉수가 있을 때 이렇게 건강한 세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어, 촉수들이 너무 듬성듬성 있죠. 촉수가 약 일만 개 이하일 때 병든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 전 세계 영양학자들이 세포에 필요한 영양소는 아미노산, 지방산, 비타민, 미네랄이라고 했었는데요. 여기에 하나 더해져서 탄수화물과에서 단순한 포도당뿐만 아니라 mannose, xylose, fucose, 아세틸유라민산, 아세틸글루코사민, 아세틸갈락토사민, 갈락토즈 여덟 가지 당 glyco 영양소도 세포의 하나의 영양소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glyco 영양소는 세포 커뮤니케이션의 역할에 필수한 영양소라고 합니다. 그럼 이 glyco 영양소는 어, 저기 세포를 보시면 어, 세포 위에 팔딱팔딱 뛰는 세포 위에 머리카락처럼 흩날리는 게 있는데요. 이 머리카락들을 자세히 광학 현미경으로 확대해 보니 오른쪽에 이 사슬 모양처럼 되어 있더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사슬 모양의 촉수들을 자세히 어떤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나 보니 여덟 가지 당 영양소, glyco 영양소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네이처지에서는 이 당 glyco 영양소, 당 영양소, 즉 당 영양소가 사슬 모양이라고 되어 있어서 당 사슬이라고도 하는데요. 당 사슬에 하는 역할을 크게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지하는 작용. 세포가 건강하려면 영양소와 호르몬, 또 산소의 공급이 잘 돼야 된다고 했는데요. 이 영양소가 우리 혈액을 타고 왔을 때 내가 필요한 영양소면 받아들이고 호르몬도 인지해서 받아들여야 세포가 건강해지는 그런 역할들을 한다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독소가 왔을 때 일 차적으로 저희 몸에 해로운 걸 인지해서 막아주니까 일 차 면역작용을 한다라고 했고요. 세 번째는 세포 간의 인지를 통한 생체 정보를 교환, 즉 뇌세포에서 각각의 세포한테 어, 어떤 일을 지시하고 했을 때 이게 잘 받아들여져야지 제 역할들을 각각 잘 수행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서로서로 세포 간의 생체 정보를 교환한다라고 어, 논문에 발표했습니다. 그럼 저희 매나테크 엠브로토스에 들어있는 glyco 영양소의 기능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어, 건강한 세포는 십만 개의 촉수라고 했고요. 또 저희가 암세포, 질병세포는 일만 개 미만이라고 했는데 현대인의 세포들은 사, 오만 개의 촉수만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즉 반건강인 상태인데요. 반건강인 상태는 건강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픈 환자로 또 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현대인들 중에서 어, 좀 이제 저한테 상담을 많이 오시는 분들 문진을 하다가 보면 수면의 질이 나쁜 현대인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피곤하고 또 우울하고 감정의 기복이 심해서 감정도 좀 불안 상태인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건강한 세포처럼 촉수가 많이 부족해서 생기는, 어, 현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엠브로토스 기능들은 어떻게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냐? 첫 번째, 해독의 기능이 있습니다. 엠브로토스에는, 어, 엠씨피와 알긴산 나트륨, 즉 내 몸에 중금속이나 농약 성분이 들어왔을 때 그걸 자석처럼 당겨서 같이 끌고 배출할 수 있게, 나가서 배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는 영양소 흡수, 어, 세포를 살려주고 소장에서 영양소 흡수가 잘 되게 도와주고요. 세 번째, 면역 조절 기능. 면역이 높은 사람은 낮춰주고 면역이 낮은 사람은 올려주는 면역 밸런스를 맞춰주는 기능을 하고요. 네 번째, 세포의 소멸과 발생. 세포들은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죽어야 되고 또 새로 생겨야 되는데 자기가 죽을 때를 잘 몰라서 제대로 죽지 못하는 변이 상태가 되면 그게 바로 암세포잖아요. 그런데 이 엠브로토스에 들어있는 글리코 영양소가 세포를 똑똑하게 해줘서 내가 언제 죽을지 언제 다시 태어나게 할지 네, 알게 해줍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호르몬 인지 기능. 당뇨 환자 같은 경우엔 인슐린 호르몬이 제대로 인지되지 않으면 세포 속으로 당이 들어가지 않아서 당이 혈액을 타고 돌다가 결국 소변으로도 나오는 걸 당뇨병이라고 하는데, 그게 세포가 촉수가 부족하면 인지를 잘 하지 못해서 생기는 병이라고 지금 생, 어, 세포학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위와 장의 건강. 위와 장 벽에 있는 세포들을 건강하게 해줘서 또 이 장이 면역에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니까 또 면역에도 도움이 되고 좋겠죠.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센서의 역할. 내 몸에 어디에 염증이 있는지, 또 우리 몸이 어디가 손상돼서 어떻게 빨리 가서 복구해야 할지 센서가 예민해야지 바로바로 대처해서 거-, 질병에 걸리지 않는 건강한 몸으로 지낼 수 있겠죠. 어, 매나테크, 어, 엠브로토스는 이런 역할들을 우리 몸에 해줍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글리코 영양소가 중요한 건 알겠고 정말 과학적, 의학적으로 위대한 발견인 건 알겠는데 그게 진짜 엠브로토스에 들어있는가, 엠브로토스와 매나테크와 무슨 관계가 있나 어, 라고, 어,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나스라는 이백 명이 넘는 노벨상 수상자들이 조직위원들로 구성된 미국 최고의 과학 검증기관이 있습니다. 이 나스에서는 이십일 세기 인류 건강의 양대 산맥은 글리코믹스와 줄기세포라고 어, 발표하고 있고요. glycomics 분야 중 glycobiology는 미국 매나테크의 엠브로토스라는 제품이 기초이며 엠브로토스를 빼고서는 glycobiology를 언급하기 어렵다. 이는 앞으로 모든 근원적인 세포 기능과 세포 건강의 기본이 되는 당사슬에 대한 모든 매나테크의 주장이 맞다라는 걸 증명해주는 중대 발표이다 라고 말함, 말했습니다. 이렇게 발표한다는 건 정말 이례적인 일입니다. 미국에서도 유수의 큰 제약회사들이 많을 텐데 매나테크라는 어, 그런 대형 제약회사들보다는 작은 이런 회사의 제품과 제품인 엠브로토스와 글리코를 연결해서 발표를 해줬다는 거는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엠브로토스라는 게 글리코 영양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글리코 영양소는 어떻게 섭취를 해야 될까요? 원래 음식을 통해서 우리는 섭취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우리는 섭취를 하고 있었는데 어, 고대인들 같은 경우에 어, 버섯류라든지 곡식류, 수액류, 그 다음 과일류, 야채류, 씨앗류들을 통해서 먹으면서 구십구 퍼센트를 이런 음식을 통해서 당 영양소를 공급받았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현대인들의 식탁에는 이 당 영양소의 음식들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턱없이 많이 부족하죠. 그런데 그나마 어, 이 이십삼 퍼센트의 야채와 과일, 뿌리, 콩류에도 그 당 영양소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 몸에는 글리코 영양소가 많이 부족하게 되죠. 왜 야채와 과일들을 통해서 당 영양소를 공급받지 못하나 하면 우선 서구화된, 어, 농작 방법 때문에 어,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헬리콥터로 엄청나게 많은 농약들을 뿌리는 야채와 과일들을 먹게 되고, 그러면 또 어떤 분들은 나는 유기농 제품을 먹고 있다. 어, 그러니 농약으로, 농약은 그렇게, 어, 많이 들어있지 않지 않냐 하시는데, 우리가 공기에 미세먼지라든지 또 산성비를 통한 토양의 오염으로 인해서 그런 식, 야채나 과일들이 안전하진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또 우리가 야채와 과일을 통해서 충분히 영양소를 받으려면 뜨거운 햇볕에서 키운 과일들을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파랬을 때 과일들을, 어, 수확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덟 가지 글리코 영양소, 당 영양소를 거의 갖고 있지 않은 과일을 먹기 때문에 우리 몸에는 아무리 좋다고 하는 야채와 과일을 먹어도 몸 안에 글리코 영양소는 충분하게 되지 않게 되는 거죠.
어, 현대에는 또 많은 만성 질환들이 있습니다. 어, 퇴행성 관절염부터 시작해서 흔하게 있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 그 다음에 치매, 만성 피로증후군, 그 다음 섬유근종, 에이, 에이즈, 에이디에이치디, 루푸스, 류마티스 관절염. 주변에 정말 많으신 분들이 이런 질환들을 겪고 있는데요. 약물과 수술 치료가 주고 해결되지 않는 다 질병들입니다. 어, 그런데 며칠 전에 어, 울산대 의대의 이재담 교수님께서 어, 방송에 나와서 하시, 어, 이야기를 하시는 걸 제가 이제 캡처한 장면인데요. 이분은 의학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사람을 죽이는 의학이었다고 하십니다. 정확한 치료 방법이 없으니까 인간들한테, 이제 사람들한테 자꾸 테스트를 하면서 아, 이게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 하면서 사실 살리는 사람보다 죽이는 사람이 더 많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점점 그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점점 살리는 의학으로 발전을 해왔다고 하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행착오를 거쳐서 발전한 현대의학은 완벽한가? 인류가 고칠 수 있는 병은 얼마나 될까? 그러자 패널 중에 한 명이 아, 암 다 고치지 않나요? 그랬더니 암도 아주 극히 일부만이다. 세균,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현대의학이 치료할 수 있는 건 세균성 질환이 거의 유일하다. 현대의학으로는 해결하지 못한 숙제들이 아직 너무 많이 남아있다. 노화라든지 유전자에 관련해서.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의 교과서들에도 보면, 그러니까 처치나 치료법이 적혀있는 교과서를 보면 질환에 대해서 아, 원인을 모른다, 치료법을 모른다라는 질병들이 너무 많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 큰 이슈가 되는 코로나십구 백신 문제가 있죠. 저희 집에서도 과연 이 백신을 맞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임상이 너무 없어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아니면 현재 유일한 희망이고 이 주사를 맞아야, 많은 사람들이 맞아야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니 다 맞아야 한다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렇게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에 저희 아이의 상처를 치유해주고 저희 아버지의 엄청난 큰 수술 자국을 약이나 밴드나 의사의 소독이 아닌 각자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몸이 스스로 치유하면서 회복하였듯이 저희 몸도 면역력과 치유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글리코 영양소를 섭취를 통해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줘서 치료제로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어, 우리는 이런 바이러스, 그 다음에 박테리아, 균들로부터 우리 몸을 지킬 수 있고요. 혹여 이 균, 균들이 우리 몸에 들어왔다고 했을 때도 더 훨씬 다른 사람들보다 빠른 회복을 통해서 어, 몸이 회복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글리코 영양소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내 몸을 사랑하고 내 가족과 내 주변 지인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글리코를 하세요. 어, 지금까지 저의 강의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pirit of man.